한국보건산업진흥원과 충청북도가 공동으로 개최하고 보건복지부가 후원하는 BIO KOREA 2020. 안녕하세요. CEO 취업 설명회 진행을 맡은 박서진입니다. 이 취업을 준비하는 인재들에게 기회를 주고 또 기업 성장에 필요한 인재 채용을 돕기 위해서 CEO 취업 설명회가 마련이 되는데요. 오늘 이 시간 많은 분들 함께 하시면서 취업과 관련된 유용한 정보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국내 마이크로바이옴 개발 대표 주자인 지놈앤컴퍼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놈앤컴퍼니는요, 장내 미생물을 소재로 한 면역 항암제 분야에서 국내의 많은 바이오 기업 중에서도 아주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이죠. 자, 이 기업에 관한 더욱더 자세한 내용과 취준생들이 궁금해할 만한 다양한 채용 관련 정보들 지금부터 지놈앤컴퍼니 배지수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지놈앤컴퍼니 제가 좀 간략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놈앤컴퍼니는 4년 전에 저희가 창업을 했는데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그 분야하고 항체 신약을 개발하는 바이오테크 회사고요. 저희는 그러니까 1년 전에 그 코넥스에 상장을 했었고 지금 현재 시가총액 한 3천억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최근에 미국에서도 좀 좋은 소식이 있었더라고요.
예, 최근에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 있는 면역항암제 마이크로바이옴을 가지고 그 임상 연구를 미국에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걸 하기 전에 미국 FDA에 이제 임상 연구를 해도 좋다라는 허가를 받는 걸 IND filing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것을 승인을 받고 지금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더더욱 좀 2020년이 많이 기대가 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아, 제약이나 화장품 등을 비롯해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잖아요. 근데 마이크로바이옴이 도대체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네. 예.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게 상당히 좀 새로운 분야예요. 의학 분야에서도 새로운 분야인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람 몸에 세균이 같이 살고 있어요. 우리 몸에 이제 기생하고 있는 세균들이죠.
네.
이 세균들이 상당히 많은 양의 세균들이 있는데 이 세균들이 사람하고 같이 살 때 우리한테 건강한 기능을 하는 세균들이 있어요. 그걸 유익균이라 그래요. 예, 해로운 균도 있지만 병균도 있지만 유익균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 유익균을 잘 찾아서 얘네들을 약이나 건강기능식품이나 화장품이나 이쪽으로 개발을 해나갈 수 있느냐 이런 걸 찾아내는 학문이 마이크로바이옴이고요. 새로운 산업 분야인데 상당히 지금 그 공격적으로 그리고 아주 급속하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뭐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이 마이크로바이옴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투자, 뭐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던데요. 앞으로 이 분야의 성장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저도 이제 원래 의사인데 의학 분야에서도 의학이라는 게 전체가 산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의약 산업 안에도 여러 가지 산업들이 새로 태동하고 또 사라지고 성숙하고 그러는 것들이 여러 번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이제 그 줄기세포가 또 한번 이렇게 또 붐을 이뤘었고, 또 항체 신약이 또 이렇게 또 한참 올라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뭐 biologics가 또 생기기도 하고 그렇듯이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이 분야도 하나의 그 의학 내의 하나의 산업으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렇죠. 한창 뜨거웠죠. 네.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상당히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설명을 들어보니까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이해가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에 K-팝과 마찬가지로 K-바이오란 말들이 좀 돌고 있어요. 그럴 정도로 우리나라 바이오 벤처기업들의 활약이 아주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실까요?
예, 저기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바이오 US나 이게 미국에서 하는 그 바이오들이 모이는 큰 학회들이 있어요.
네.
그런 데를 가보면요, 미국이 참여도가 이제 참여하는 사람이 1등, 그리고 뭐 캐나다나 뭐 이런 나라들이 2등, 중국 3등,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4등이에요.
네. 대단한 성적 아닌가요?
예, 우리나라의 바이오의 그 열기나 바이오의 이 발전 속도나 발전 수준은 아마 진짜 10년 전에 생각했을 때하고 비교해 보면은 괄목상대하게 발전을 한 상태고요.
네. 네.
저희 회사 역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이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한 300개 정도의 회사가 있는데 그중에 한 top 10 안에 들어가는 그런 우수한 그 기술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많은 취업준비생 여러분들도 이 지놈앤컴퍼니에 대해서 많은 이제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실 텐데요. 국내에도 참 많은 바이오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중에서도 지놈앤컴퍼니만이 갖고 있는 어떤 차별화된 특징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회사는 마이크로바이옴하고 항체 쪽에 이제 상당히 지금 그 연구 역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분야에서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앞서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 회사가 또 다른 제 자랑이긴 하지만 다른 웬만한 그 바이오테크 회사들에 비해서 임상개발팀이 상당히 강력한 팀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임상개발 역량이 좀 더 앞서 있다.
네.
그리고 저희 회사에 취업해서 입사를 하시게 되면은 신약이 개발이 돼서 그것이 임상 연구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약까지 이렇게 나오는 데까지 그 과정에 대한 트레이닝과 그런 공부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거다. 이렇게 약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모든 과정을 또 지켜보고 배워갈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 잘 들었고요.
네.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우리 취업준비생들이 궁금해할 만한 조금 더 구체적인 채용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놈앤컴퍼니에서 추구하는 인재상부터 좀 여쭤볼게요.
네, 저희는 바이오테크고 바이오테크다 보니까 저희 회사에 있는 분들이 박사님들, 뭐 석사를 하신 분들이 바이오 쪽에서 전문 분야의 그 전문 지식을 가진 분들이 많긴 많아요.
그래서 또 이제 너무 리서치 회사 같은 느낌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저는 이 회사에서, 우리 회사에서 놓치지 않는 인재상 그러면은 저기 창의력 있고 도전적이고 적극적이고 좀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 벤처다운 정신을 잃지 않고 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인재 그러면 어떤 분들이냐면 욕심 많은 사람이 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욕심이 많은 사람이요.
예, 욕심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일 욕심도 있고 자기 커리어에 대해서도 욕심이 있고 회사 내에서 저기 인화 같이 어울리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목소리를 막 내서 자기 주장하고 자기가 나 여기 있어요 하는 이런 모습을 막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었으면 좋겠고, 또 돈도 욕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 네.
그래서 내가 회사에서 빨리 승진하고 또 인정받아서 스톡옵션도 많이 받고 그래서 나중에 나 큰 돈 벌 거야 이런 욕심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laughs> 좋네요. 네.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좀 욕심이 있어서 좀 이렇게 그 일에 대해서 배우고 싶고 뭐 이런 마음이 있는 친구들이면은 좀 환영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아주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그런 인재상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취업준비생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요. 원활한 조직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사내 분위기 또한 참 중요하거든요. 사내에서 많은 분들과 잘 어울리는 것도 참 중요할 텐데 지놈앤컴퍼니의 기업 문화, 또 사내 분위기 궁금하네요.
저희 회사가 4년 전에 창업을 했어요.
네.
그때 한 7명이 시작을 했고요. 한 20평 되는 조그마한 방에 한 테이블에 모여서 같이 일을 했어요. 근데 지금 한 65명 정도 되고 제법 조직이 커졌어요.
네. 그러네요.
근데 저희가 이제 잃고 싶지 않은 저희 회사의 문화, 그리고 저희 회사가 아마 이제 저희 회사 정말 빨리 성장을 했고요. 아마 10년 후에는 또 여기서 또 한 10배 이상 성장을 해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그때도 놓치지 말았으면 하는 회사의 문화는 저희 10명 있을 때에 그 커뮤니케이션이 활발하고 서로 discussion 정말 이렇게 치열하게 하고, 그 사장이건 저기 갓 들어온 직원이건 그러니까 자기 의견 막 얘기할 수 있는 좀 그 활발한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그런 회사 분위기를 지금도 만들어갔으면 좋겠고, 그게 더 성장하더라도 그 분위기를 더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고, 그래서 바이오 벤처이면서도 창의력과 그 커뮤니케이션이 활발한 그런 조직을 만들어 가려고 지금 상당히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부분들이 벤처기업에 있어서는 무엇보다 좀 중요한 부분일 것 같은데요.
예.
그런 부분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 뭐 사내에서 어떤 그 직원분들이 하는 뭐 특별한 활동 같은 것도 있으면 좀 잠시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제가 좀 항상 우리 직원들하고 항상 하는 얘기가, 회사는 전쟁터가 아니고 전투하는 곳이 아니고 행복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네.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예. 잠자는 시간 빼고는 자기 인생의 반을 회사에서 보내거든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 시간이 좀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하면은 좀 그런 것 같고, 회사 올 때 좀 그 동료들을 만나는 게 반갑고 보고 싶고 얼굴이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희 회사에서 최근에도 또 이렇게 자생적으로 그 저희 직원들이 뭐 축구 동호회도 만들고 이렇게 동호회를 이렇게 만들어 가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이거 괜찮겠다 싶어서 저희가 그 동호회를 그 만들면은 그거를 또 이렇게 활동을 지원을 해주려고 그렇게 이제 회사 제도를 만들기도 했고요.
네. 너무 좋네요. 네.
예, 그렇게 좀 그러니까 좀 그 나름대로 좀 자기가 이 회사의 문화를 어떻게 좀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지를 각자가 좀 자기 위치에서 좀 창의력 있게 생각을 해오면 그 회사가 지원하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개인과 함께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연봉 또한 참 중요하고 궁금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연봉은 어느 정도 되나요?
대기업에 계시다가 벤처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대기업에서 벤처를 가게 되면은 연봉을 좀 깎이는 걸 감수하고 간다 이런 생각을 하세요. 그 대신 스톡옵션이나 이런 걸 달라 뭐 그런 걸 이제 생각을 하고 오시는데, 저도 대기업에 있다가 이제 또 다른 회사를 옮겨본 적이 있는데 그때 연봉이 좀 깎여서 가본 적이 있어요.
네네.
근데 처음에 그냥 그 사인할 때는 그냥 그렇게 하고 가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서 지내보니까 못 견디겠더라고요.
네.
예, 힘들더라고요.
힘드셨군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지금 회사를 운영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요. 연봉을 깎아서 누구를 데리고 오면은 깎여도 되는 사람이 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정답입니다.
그래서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은 내가 왜 거길 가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네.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그런 정책을 그렇게 깎아가지고 뭐 인건비 좀 아낀다고 해서 지금 회사가 지금 해야 할 그 프로젝트가 산더미 같은데 정말 큰 일들이 많은데, 그래서 저희는 그 대기업 수준의 연봉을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 회사가 워낙에 저희는 이제 빠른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고, 그래서 그 대기업에서 있는 것보다 저희 회사에 와서 회사의 성장 속도와 같이 묻어서 같이 성장을 하게 됐을 때 그분이 나중에 한 5년 후에 10년 후에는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대표님 말씀 쭉 듣다 보니까요. 정말 이제 직원의 입장에서는 정말 일할 맛이 나는 그런 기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많은 인재들이 관심을 갖고 좀 지원을 했으면 좋겠고요. 이직하는 분들도 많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채용하심에 있어서 신입과 경력직의 비중은 어느 정도로 좀 유지하고 계세요?
비중은 글쎄요, 지금 경력직이 조금 더 많기는 한데 신입도 여전히 많이 뽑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일단 회사가 이게 항상 이렇게 저희가 뭐 어떤 대기업처럼 이렇게 공채를 하고 이러는 것들은 아니고 수시로 지원을 하는 분들을, 그리고 우리가 또 생기는 그 프로젝트별로 일자리나 이런 거에 영향을 받으면서 뽑기 때문에 그냥 일단 지원을 한번 해보시면 <laughs> 그러면 또 이렇게 또 기회가 좋으면 또 같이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렇군요. 수시 채용, 상시 채용이라고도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이 부분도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쭉 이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참 행복한 회사가 될 것 같고 또 나의 좀 어떤 경쟁력을 키울 수 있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직원들 행복을 더해주는 제도가 있잖아요. 사내 복리후생 제도. 어떤 게 좀 특별한 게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호회도 지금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탄력근무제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9시부터 5시 반까지를 하는 걸 이제 저희가 이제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좀 저녁에 일이 또 있어서 난 좀 오늘 8시에 출근해서 좀 일찍 퇴근할래 이렇게 해도 되고요.
네.
저기 그런 그 근무, 그러니까 일만 잘하면 된다. 그래서 뭐 근무 시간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훨씬 그 결과물을 더 강조하면서 일 시간은 좀 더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저 그 간식을 이렇게 또 이렇게 배달해서 이게 장에다가 진열해 주는 회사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이런 게 또 중요하더라고요. 사실 굉장히 사소한 건데 직원들은 굉장히 일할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예, 사소한데 효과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예, 그런 것도 지금 설치를 해봤고요. 뭐 이렇게 자꾸 건의도 받고 아이디어를 좀 내라고도 하고 있고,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좋은 아이디어 있는 분들, 이제 직원분들이 또 계시다면 또 더 좋은 복리후생 제도가 생겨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혹시 대표님을 비롯해서 임원분들도 동호회 활동 혹시 하고 계신가요?
저는 운동 같이 하고 있어요.
<laughs> 운동 같이 하세요?
예, 예.
직원분들이 좀 좋아하시나요?
좋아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
<laughs> 네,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지놈앤컴퍼니 많은 분들이 이제 주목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채용 절차 간단하게 좀 여쭤볼게요.
예. 일단 저희가 그 공고를 내기도 하고요. 또 저희 회사의 홈페이지에 그 지원하는 그 이메일이 있거든요.
네.
이메일로 경력서를 이렇게 그 경력 자기 그 이력서를 보내셔도 좋고요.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 홈페이지에 또 지원 소개가 나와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채용이 이제 보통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데 그중에서도 좀 이 부분은 나는 중요하게 생각한다 하는 과정이 있으실까요, 대표님?
아무래도 이제 그 전문직 그 연구직들을 많이 뽑다 보니까 그쪽은 또 제가 제 의견보다는 같이 일하는 그 팀, 그리고 직속 상사의 의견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네.
그래서 그 와서 보통 자기가 그동안 해온 연구 같은 것들을 발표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같이 discussion을 하면서 면접이 진행이 되기도 하고요.
또 이제 비즈니스 쪽에, 사업 개발 쪽에 이쪽을 뽑을 때는 또 저희가 이제 더 제가 또 많이 관여를 하게 되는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작은 회사죠, 아직까지는. 그래서 뭐 이렇게 절차, 뭐 점수 이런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핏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회사와 좀 잘 맞는.
예, 예. 그러니까 우리하고 이제 궁합이 잘 맞고 진짜 서로 서로 마음에 들어야죠.
그렇죠. 네.
그래서 대화를 하면서 많이들 그 사람을 이제 알아가게 되는데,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잘 보이려고 하기보다는 <laughs> 와서 편안하게 같이 웃으면서 여러 가지 자기 하고 싶은 얘기들을 하시다 보면은 자기 매력이 드러나게 되고요.
네.
예, 그런 자신 있고 자연스럽고 그래서 자기 매력을 막 발산하실 때 또 저희도 그분이 또 마음에 들게 되고 보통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네. 네.
예, 예.
그래요. 그렇다면 그래도 이제 뭐 서류 전형이든 이렇게 좀 진행을 하실 텐데 서류든 면접이든 혹시 좀 점수를 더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포인트들이 있으면 살짝 좀 알려주세요.
그냥 와서 당당하게 예, 자기 얘기를 잘 하시는 게 예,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당당함. 네. 네.
질문에 대해서 잘 귀를 기울이셔서 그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을 얘기하시는 게 예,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렇군요. 잘 들었습니다. 자, 벌써 좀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놈앤컴퍼니 지원을 준비하는 예비 신입사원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그냥 그 저희 회사에 오셔도 좋고 또 이제 또 취업을 생각하시는 그 분들한테 좀 설명 좀 제가 그 저도 옛날에 많이 인터뷰를 했었고 많이 회사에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경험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와서 이제 사람을 뽑는 위치가 돼서 이제 그 좀 하고 싶은 얘기는 어떤 거냐면 인생의 목표가 좀 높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예, 높았으면 좋겠어요. 높으면 그 목표를 도달을 못해도 한 이만큼은 도달을 하거든요.
그래서 꿈은 크게 가져야 되는 것 같아요.
예, 목표보다 80%를 도달해도 그 도달 위치가 높아요.
네.
근데 목표 낮으면은 여기까지 도달을 하는 거예요.
아.
예, 더 이상은 시도도 안 하게 되고, 그래서 젊을 때는 너무 안정적인 직업, 뭐, 그러니까 내가 정년이 보장이 되는가, 뭐 이 회사가 너무 안정되어 있어서 뭐 내가 이제 안 잘리는가, 뭐 이런, <laughs> 너무 이런 고민보다는 그건 이제 downside에 대한 고민이죠.
네. 네.
그거보다는 이 회사에서 내가 입사를 했을 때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가, 그리고 내가 이 회사를 에서 성장해서 그 이후에 나의 목표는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크게 크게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높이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벤처라는 회사, 벤처에 들어오는 게 상당히 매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좀 그러니까 젊으실 때는 좀 이렇게 risk taking을 하더라도 나는 저 위까지 도달하리라 이런 생각을 하시고 취업을 생각해 보시기를 좀 저는 좀 당부드리고 싶어요.
네. 네, 아주 큰 꿈과 또 큰 미래를 꿈꾸는 많은 분들이 지놈앤컴퍼니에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예.
끝으로 우리 회사 이런 게 정말 좋다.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 자랑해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회사가 성장 속도가 빨라요. 예, 진짜 4년 동안 저희가 뒤돌아보면은 그러니까 저도 놀랄 정도로 빠르고 이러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네.
회사의 성장 속도가 사람의 성장 속도보다 빨라요. 다시 말해서
그럼 좀 버겁지 않을까요? <laughs>
저도 제가 65명의 직원들을 데리고 그 리더십을 발휘해 보는 건 인생에서 처음 경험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배워가는 입장이에요.
네.
그래서 회사가 항상 이렇게 성장을 하거든요. 저희는 또 계속해서 그렇게 성장을 할 거고요. 이런 회사에 올라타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기 회사의 성장 속도가 자기 성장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일, 버거운 일을 하게 돼요. 그리고 배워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일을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나가면서 일을 하게 돼요.
네.
이런 데서 오래 계시다 보면은 나중에 창업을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역량이 빨리 성장합니다. 그리고 누가 꼭 안 가르쳐줘도 자기가 문제를 정의하고 그의 풀이를 풀어가는 방법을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를 그런 problem solving skill을 배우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회사에 들어오셔서 제일 큰 장점은 그런 것을 배울 수 있는 회사다. 그래서 그런 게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laughs> 아주 큰 성장의 기회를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회사와 함께 성장을 꿈꾸는 많은 분들에게 오늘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놈앤컴퍼니의 배지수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인재와 기업의 베스트 매칭을 돕는 CEO 취업 설명회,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초석이 될 성공적인 취업과 또 기업의 우수한 인재 채용을 응원하면서 저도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